안녕하세요. 동안중심클리닉 구소연 원장입니다. 오늘은 넓어진 모공을 개선하기 위한 피코포어 시술에 대해 알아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모공이 넓어지는 원인을 알아보면 첫째, 사춘기, 임신, 생리 현상 등의 호르몬 분비에 변화가 생기면서 피지선의 크기가 커지고 이로 인해 피지 분비가 활성화되면서 모공이 넓어지게 됩니다. 둘째, 나이가 들면 피부의 탄력과 재생 능력이 급격히 저하됩니다. 이로 인해 모공을 조여주는 능력이 떨어지게 되기 때문에 모공이 넓어지게 됩니다. 세 번째, 외부의 환경적인 요인 역시 모공에 나쁜 영향을 줍니다. 모공 안에 있는 피지를 무리하게 짜내려 하거나 높은 온도에서 하는 사우나 및 햇빛이 강한 야외 활동에 장시간 노출이 될 경우 모공이 넓어지게 됩니다. 모공 치료를 위한 피코포어는 기가와트의 매우 높은 에너지를 picosecond라는 짧은 시간에 피부에 조사하고 이때 발생하는 쇼 웨이브를 이용해서 피부의 콜라겐과 엘라스틴을 증가시켜 섬유 아세포를 적극적으로 일하도록 깨워서 피부의 노화를 되돌리고 늘어진 모공을 다시 원위치시키는 시술입니다. 피코포어는 picosecond라는 매우 짧은 시간 동안 가해지는 에너지를 이용하기 때문에 시술 시 열로 인해 생기는 손상인 화상, 색소 침착, 홍반 등의 부작용이 거의 없는 안전한 시술입니다. 그리고 레이저의 열 효과를 이용해 모공 치료를 하는 일반적인 레이저와 비교했을 때 세포를 활성화시키는 작용을 통해 모공이 개선된 시술 효과를 볼 수 있습니다. 또한 높은 에너지를 사용하는 시술이지만 짧은 시간 동안만 에너지가 작용하므로 환자가 느끼는 열감이나 통증은 다른 모공치료 레이저와 비교했을 때 매우 적습니다. 얼굴에 바르는 크림 마취만으로도 통증 없이 편안하게 시술을 받을 수 있습니다. 피부의 콜라겐과 엘라스틴을 담당하는 섬유아세포의 노화 정도는 연령과 개인의 상태에 따라 차이가 있습니다. 피부 노화가 많이 진행되어 모공이 늘어진 정도가 심한 분들은 이, 삼 회 이상 시술을 해야 시술 효과를 볼 수 있고, 상대적으로 피부 노화가 진행되지 않아 섬유아세포의 재생력이 좋은 분들은 한 번의 시술만으로도 모공이 개선된 효과를 볼 수 있습니다. 피코포어 시술의 효과는 환자의 피부 재생력에 따라 조금씩 다르게 나타납니다. 피부 재생력이 뛰어난 분들은 시술 후 생길 수 있는 미세한 딱지가 떨어지는 일에서 삼 일 이후부터 효과를 볼 수 있으며, 피부 재생력이 떨어지는 분들은 시술 일, 이 주 후부터 효과를 보시는 경우가 많습니다. 대략 삼에서 오 회 정도 시술을 받으실 경우 매우 만족스러운 모공 개선 효과를 느끼실 수 있습니다. 오늘은 동안중심 클리닉의 대표적인 모공치료 시술인 피코포어 시술에 대해 알아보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조만간 새로운 시술 소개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